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시청자 여러분께 인사 먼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안녕하십니까. 한울종합복지관 사무총장 손지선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한울종합복지관에서 소셜서비스팀 매니저를 맡고 있는 이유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난 7월 4일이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서명한 One Big Beautiful Bill Act 법안은 많은 조항을 좀 포함하고 있는데요. 이 법안의 전반적인 성격과 복지 관련 핵심 내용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네. 사실은 이 거의 1,000장이 넘는 내용에 아주 많은 내용을 다루고 있는 법안이고요. 사실은 이 사회복지 프로그램 관련 이외에도 또 여러 가지 세금 정책 변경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 국방 또 이민 정책에 대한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는 빌인데요. 오늘은 아무래도 저희들이 이제 노인복지 서비스에 관련해서 어떻게 이 빌이 영향을 미치는가에 대해서 조금 간단하게나마 요약을 좀 해서 좀 이해하시는 부분에서 좀 도움을 드리고자 이 자리에 찾아왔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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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중에서도 이제 우리 많은 한인분들 가운데서 받고 계시는 메디케이드나 SNAP 또는 이 오바마 건강보험 관련되어서 어떤 변화들이 앞으로 일어날지에 대해서 좀 같이 얘기를 좀 나누어 보고자 준비를 좀 했습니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지금 방금 말씀해 주셨지만 이제 건강보험 정책 그 변화도 상당히 관심이 가는 부분인데요. 메디케이드, 메디케어, 오바마케어 이민자들에게 어떤 영향을 이제 앞으로 줄지, 실생활에 어떤 작용을 할지 좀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일단 오늘 같이 오신 우리 이유림 선생님께서 사실은 이 모든 부분에 있어서 신청을 도와드리고 또 많은 질문을 담당해 주시는 부서의 매니저이시지만 제가 또 간략하게 메디케이드 부분에 대해서 조금 간략하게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아시다시피 메디케이드는 저소득 분들이 이제 주정부 그리고 또 연방정부의 도움을 통해서 건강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이 메디케이드만큼은 사실은 주마다 굉장히 자격 조건과 혜택의 범위가 많이 다릅니다. 그래서 이 메디케이드 확장 프로그램에 대해서도 각 주마다 어떤 주는 일정 부분으로 확장을 하고 어떤 부분은 또 어떤 주는 또 전혀 확장 프로그램이 없는 주, 이렇게 굉장히 다양한데요.
네.
일리노이주 같은 경우에는 다들 아시다시피 굉장히 친이민적인 정책을 진행하고 있는 주라서요.
그렇죠. 네.
All Kids 같은 프로그램 같은 경우에는 서류 미비자 분들까지 포함해서 사실은 18세 미만의 자녀들은 다 보험을 혜택을 받을 수 있죠.
네. 네.
그리고 또 성인 메디케이드 같은 경우에도 모든 주에서 제공이 되는 건 아니지만 일리노이 주에서는 19세에서 64세 사이에도 사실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지고 또 우리 많이 알고 계시는 65세 이상을 위한 연장자 메디케이드가 또 이렇게 나누어져 있는데요.
네. 네.
현재 자격 조건 중에서 변화하는 가장 큰 부분을 찝으라고 말씀을 여쭤보신다면은 현재는 뭐 시민권자분들은 아무 이슈 없이 신청을 다 하실 수 있으시지만 영주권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가운데 5년의 대기 기간을 사실은 마치셔야 합니다.
네네. 필요합니다. 네.
근데 이 대기 기간이 사실은 허락되지 않는 이 대기 기간을 좀 그래도 아, 없어도 된다 하는 이민자, 난민자 그룹들이 많았어요. 현 정책으로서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난민자 분들이라든지 망명 허가자, 뭐 asylee라고 얘기를 하기죠. 그리고 또 여러 가지 인도주의적 뭐 이런 이민 정책에 따라서 특정 지역에서 오신 분들 또는 뭐 가정폭력의 피해자나 인신매매 피해자 이런 분들에 대해서는 사실은 굉장히 좀 관대하게 5년의 대기기간도 우리가 적용시키지 않고 다 메디케이드 혜택을 드리겠습니다 라는 현재 법안이라면 이제 새롭게 제안된 변경에 따르면은 이런 다양한 방금 얘기 드렸던 다양한 이민자, 난민자 그룹들 또는 특별 법안으로 인해 보호받아왔던 분들이 이제 더 이상 이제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기가 많이 어려워진 상태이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이 5년 대기 기간만큼은 아마 굉장히 조금 더 철저하게 지켜질 것 같고, 그리고 또 뭐 일부 주에서는 이런 계속해서 아마 합법적인 체류 신분이 있는 어린이 18세 미만 자녀들이나 임산부에게는 또 이런 5년 기간에 대한 특별한 규율 없이 또 계속 continue가 될 것으로도 보입니다만은 처음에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 메디케이드는 굉장히 주마다 그 state의 룰이 다르기 때문에요.
네. 아. 네.
또 좀 지켜볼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메디케어 파트 A 자격 조건도 상당히 좀 좁아졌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네.
네, 기존, 네.
아, 네네. 메디케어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시민권자분들이나 영주권 취득하시고 5년 이상 되신 분들에게만 주어지는 혜택이라고들 많이 이해하시지만 사실 그 정책을 속속들이 들여다보면은 방금 얘기했던 그런 특수 혜택을 받으실 수 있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이런 5년 대기 기간도 없었고 좀 혜택이 많이 주어졌던 모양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새로운 법안으로 인해서 많이 없어질 계획이고, 그리고 이 메디케이드로 살짝 다시 돌아간다면은 좀 큰 또 변화 중에 하나가요.
네. 네네. 네.
이제 2027년부터 아마 본격적으로 이제 도입이 될 것 같은데요.
네.
19세에서 64세에 계신 분들 가운데 메디케이드를 받으시기 위해서는 이제는 월 80시간의 근로시간을 네, 반드시 채워주셔야 된다는 조항이 예전에도 있기도 했었다고 합니다.
반드시. 아, 그렇군요. 네.
하지만 이게 뭐 아주 강력하게 팔로우 되지 않았을 뿐인데요.
네네.
2027년 정도부터는 근로시간을 꼭 채워야 한다. 그러니까 다시 얘기를 하면 일을 할 수 있는 성인 나이에 계신 분들은 메디케이드 혜택을 받기 위해서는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 네, 일을 할 수 있는 의지와 어떤 마음을 좀 보여줘야 된다라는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무를 해야 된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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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일을 하실 수 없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뭐 자원봉사나 또는 직업훈련 참여도 포함이 된다고 합니다.
아. 네. 음.
하지만 뭐 단 14세 미만의 자녀를 두신 분들은 당연히 또 자녀들을 양육해야 되는 것이 큰 의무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에게는 혜택이 안 된다고도 하네요.
음. 네. 네.
네, 네, 네.
그렇군요. 네. 또 메디케이드 재신청 주기는 어떻게 되나요?
음. 아, 네네. 메디케이드 재신청 주기도 지금 이제 현재로는 1년에 한 번씩 거의 재신청을 하시도록 되어 있는 걸로 되어 있는데요. 요것이 1년에서 6개월로 단축될 수 있다라는 내용이 포함이 되어 있기 때문에요.
음.
실질적으로 우리 연장자분들 같은 경우에도 1년에 한 번씩 찾아오는 이 연장 신청도 굉장히 부담스럽고 우편물이 missing될 수도 있고 전화나 이메일을 또 잘 하지 않으시고 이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함이 있으신데 6개월로 감축되면서 조금 더 우리 연장자 같은 분들은 좀 네네 미스하실 수 있는 찬스가 높아지고 조금 걱정이 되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음. 네. 신경을 쓰셔야 되겠어요. 네. 음. 그렇군요.
네네.
또 뭐 비응급실이나 응급실 방문 시는 어떨까요?
네, 이 부분도 사실은 지금까지는 메디케이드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응급실 사용에 대한 특별한 제한이 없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뭐, 내가 조금이라도 몸에 좀 이상이 있거나 정말 급하다는, 기준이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하지만 이제 앞으로는 병원에서 또는 의사분들이 판단을 했을 때 이게 응급 상황이 아닌데 응급실을 찾았을 경우 응급 서비스를 일단은 이제 거부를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들어있고요.
다르긴 하죠. 네. 음.
그리고 또 소정의 응급실 사용비를 또 지불을 해야 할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또 포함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그 비용에 대해서도 이제 조금 소정의 이제 병원 이용료가 또 앞으로 또 적용될 수도 있다라는 내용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부담되게. 네네. 그렇군요. 네.
네네.
아까 말씀하시던 그 메디케어 파트 A 쪽으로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기존 수혜자들, 특히 고령 이민자들의 접근성이 어떻게 달라지게 될까요?
네네네. 아, 네네. 지금 현재로서는 뭐 메디케어 A 같은 경우에는 합법적으로 거주하시는 시민권자들, 그 다음에 또 그 배우자분들, 그 다음에 또 영주권 취득하시고 5년 지나시고 40 크레딧을 다 채우신 분들에 한해서 이런 서비스가 제공되어졌었죠.
네. 네.
근데 이제 제한된 변경 내용에 따르면 이제 좀 특별하게 혜택을 받아왔던 5년 대기 기간이 좀 제외되었던 그런 그룹들도 이제는 더 혜택들이 다 많이 없어진다라는 얘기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네.
뭐 변경 사항 같은 거는 좀 구체적으로 어떤 게 있을까요?
뭐 특별하게 메디케어 AB에 대한 변경 사항은 구체적으로 나와 있지는 않고요.
네. 음. 네네.
일단은 조금 이제 넓었던 그 혜택 자격들이 다시 얘기했던 결론은 시민권, 영주권 5년 되신 분들, 그리고 아주 특정 부분에 의한 어떤 보호 대상자들에게만 좁아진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좁아진다. 음. 음. 그렇군요.
네네.
건강보험개혁법 ACA 마켓플레이스 보험과 프리미엄 세금 공제에 있어서는 또 현재 정책과 어떤 이민자 그룹이 새로운 제한 대상이 되는지 좀 설명해 주시죠.
네, 이 부분에 있어서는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아무래도 오바마 케어라고 해서 ACA 마켓플레이스라고도 많이 이제 알고 계시는 텐데요.
네.
우선적으로 마켓플레이스를 신청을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영주권을 받은 지 5년이 안 되셔서 메디케이드 신청이 안 되셨던 분들도 마켓플레이스 신청을 하실 수가 있었고요.
음. 네네.
그리고 이제 또 메디케이드를 받기에는 인컴이 좀 낮아서 내가 신청을 못 하시는 분, 높아서, <laughs> 인컴이 높아서 메디케이드 신청이 안 되신 분들, 그렇죠.
그렇죠. 해당이 안 되는. 네.
그런 분들이 이제 오바마 케어를 보통 신청을 하셨어요.
음.
그런데 이제 그 오바마 케어를 신청을 하게 되면은 프리미엄, 세금 공제가 돼서 tax 보고를 할 때 좀 도움이 많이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변경되는 사항이 이제 영주권을 받은 지 5년이 아직 안 되셨다라고 하면은 2027년부터 이게 조금 변화가 돼요.
음. 네.
그래서 지금은 아직까지는 5년이 영주권을 받은 지 5년이 되지 않았더라도 세금 공제가 됐었는데 2027년도부터는 이제 그 그룹이 조금 달라집니다.
네.
그래서 무조건적으로 영주권을 취득한 지 5년이 우선은 지나야지 가능하고요.
음.
현재 같은 경우는 난민자라든지 망명자 그리고 또 이제 인도주의적 사유로 이제 체류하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바마 케어는 신청을 하실 수가 있었는데요.
네.
네, 2027년도부터는 이제 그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자격 조건에서 해당이 안 되기 때문에 신청이 되지 않아요.
음.
특히 지금은 F1 비자라든지 뭐 J1 비자, H1B 같은 경우에도 세금 공제의 혜택을 받은 걸로는 알고 있는데요.
네.
지금 2027년도부터는 이 비이민 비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도 세금 공제는 받으실 수가 없고요.
네.
또 추가적으로 현재 DACA 신분으로 지금 미국에 거주하고 계신, 그렇죠.
네. 청소년 추방 유예. 네.
그 부분 같은 경우에도 지금 오바마 케어 혜택을 받고 있지만 2027년도부터에는 네, 이 오바마 케어를 받을 수 있는 대상에서 빠져나가게 됩니다. 네.
그렇군요.
푸드 스탬프로 알려진 SNAP 프로그램 조건도 좀 강화가 됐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변화가 있고 어떤 분들께 변화가 있을까요?
네. 이 부분 푸드 스탬프 같은 경우에는 이제 메디케이드와 좀 많이 비슷해요.
네.
그래서 푸드 스탬프 같은 경우도 원래는 성인의 경우에는 영주권을 받은 지 5년이 지나야지 받을 수가 있었고요.
네.
시민권지는 네, 받을 수가 있었지만 그 외로 이제 난민자라든지 망명자 그리고 이제 뭐 가정폭력이 있었다든지 피해자 같은 경우에도 이제 받을 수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변화가 되는 거는 난민자, 망명자라든지 그리고 이제 네, 그런 분들의 경우에는 이제는 더 이상 푸드 스탬프 신청이 네, 안 되시는 걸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리고 메디케이드와 같이 일을 하는 거를 요하는 그 정책이 생깁니다.
네.
그래서 원래는 기존에는 18세부터 54세까지였는데 지금 이게 늘어난 게 64세까지 일을 하셔야 된다라는 걸로 네, 변하게 되고요.
네. 네.
지금 현재에도 대학생들 같은 경우에는 워크 스터디를 하거나 일을 해야지만이 푸드 스탬프는 신청이 가능했어요. 단 이제 뭐 성인 같은 경우에는 그 프로그램이 현재는 waive가 돼서 일을 하지 않아도 푸드 스탬프가 신청이 가능했거든요. 그런데 이 정책이 이제 강화가 돼서 2026년도부터는 네, 일을 꼭 해야지만이 네, 푸드 스탬프 신청이 가능합니다.
네. 근로 요건이 좀 강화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사무총장님께 여쭤보겠습니다. Non-profit 노인복지 책임자로서 이번 법안이 나왔을 때 소회가 어떠셨는지 듣고 싶습니다.
네, 사실 이번 One Big Beautiful Act뿐만 아니라 1월부터 새로운 새 정부가 시작하면서부터 사실은 많은 변화들 그리고 비영리 단체들이 사실 많이 불리해지는 그런 법안들 그리고 많은 또 위험에 처한 그런 법안들이 사실 많이 나왔었어요. 그래서 많이 긴장을 하고 있고 이 연장자 커뮤니티뿐만 아니라 이민자들을 돕고 있는 많은 단체들이 지금 함께 힘을 합쳐서 이 어려운 시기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될지를 많이 고민을 하는 시기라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에 저희들이 뭐 저 개인적으로 또한 20년 넘는 시간을 이 한울종합복지관과 또 한인사회에 함께하면서 봤을 때 정당이 바뀔 때마다 이러한 사실은 정책 변화가 한 번씩 있고요. 네, 하지만 그렇게 정책이 바뀔 때마다 우리 비영리 단체들은 사실은 많은 정치인분들에게 연방 그리고 state level의 정치인분들에게 저희의 필요와 또 정책의 중요성들을 항상 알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요. 또 우리 많은 연장자분들의 음성을 직접 전달해 드림으로써 얼마나 현재 메디케이드 프로그램이 또는 SNAP 프로그램이 또는 다양한 연장자 복지 프로그램이 중요하다라는 사실을 많이 전달해 드림으로써 그걸로 인해서 또 직접적으로 policy making에 영향을 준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또 눈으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희들 계속해서 그런 옹호 활동도 함께 할 것이라는 것을 좀 얘기 드리고 싶습니다.
네. 자, 자녀세금 공제 알아볼게요. 자녀세금 공제 정책이 바뀌면서 시민권 자녀를 둔 혼합 신분 가정도 영향을 받게 되는데요. 실제로 어떤 가정들이 좀 배제될 가능성이 있습니까?
지금 현재 자녀 세금 공제 같은 경우에 이전에는 ITIN number라고 해서 social 번호가 없더라도 이제 tax 보고를 할 때 나오는 번호가 있어요. social 번호 같은 건데 이제 그 ITIN number가 있으면 그 세금 공제가 됐었거든요.
네.
근데 앞으로는 지금 그 taxpayer 또는 그 부모 중에 한 분이 social number가 있어야지만이 child tax credit을 받을 수가 있고요. 또 비슷하지만 다른 tax credit 그 공제되는 게 있는데 요거는 이제 Higher Education Tax Credit이라고 해서 자녀분들 중에서 대학생 자녀를 둔 이제 가정에 Higher Education Tax Credit이 있어요.
네.
근데 이 경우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Child Tax Credit과는 조금 다르게 두 부부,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taxpayer 그리고 그 spouse, 네, 그 부모 모두가 social number가 있어야지만이 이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고 합니다.
네. 아, 그렇군요. 공적 부조를 받는 분들은 어떤 피해나 아니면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있을지 주의사항 이런 것들 말씀해 주시죠.
네. 실제로도 저희 복지관에 이제 문의가 온 적은 있어요. 이제 올키즈를 현재 받고 계시거나 아니면 신청을 하려고 하는데 지금 이러한 법안들 때문에 내가 나중에 영주권을 취득할 때 신청을 할 때나 혹은 시민권을 신청을 할 때에 어떤 문제가 되지 않겠냐라는 질문 저희한테 주신 적이 있거든요. 저희가 아직까지 신청을 할 때에는 어떤 신분이 지금 없더라도, 그러니까 undocumented 미비자인 거죠. undocumented인 경우에도 신청이 가능하기는 합니다. 가능하긴 하지만 저희가 그래도 이 그 신청하기에 앞서서 한번 변호사님이랑 한번은 상담을 해보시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기는 하거든요. 저희가 그냥 무조건적으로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무조건적으로 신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라고 말을 할 수는 없어서 저희 이 부분에 있어서는 어쨌든 신청하기 전에 먼저 한번 변호사랑 상담을 하신 후에 그 다음에 정하셔서 본인 선택으로 네, 신청을 하셔야지만이 네, 될 것 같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나눈 내용을 좀 전반적으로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네네. 사실은 이렇게 많은 내용들을 짧은 시간에 summary 하기가 힘들 만큼 많은 지금 변화들 또 또 어떻게 주마다 이것이 interpret이 될지 많이들 지금 눈여겨보고 있는 부분인데요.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은 우리 65세 이상의 연장자분들 같은 경우 시민권 소유자이시거나 또는 영주권을 가지고 5년 이상 가지고 계신 분들 가운데 메디케이드나 SNAP을 받고 계신 분들에게는 현재로서는 그렇게 큰 변화가 없을 거라는 것을 좀 미리 얘기를 드리고 싶고요.
음.
그래서 미리 너무 걱정을 하시거나 문의를 주시지 않으셔도 될 것 같은 생각인데요.
네.
하지만 아까 얘기 드렸던 것처럼 이런 연방 정부에서 각 주마다 주는 이런 서포트 비용들이 계속해서 이제 줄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그 혜택 범위에 있어서는 언젠가는 또 일리노이 주도 얼마만큼의 또 좀 축소된 혜택으로 여러분들에게 변화가 찾아올지는 조금 더 시간이 걸릴 문제인 것 같고요. 그리고 아까 얘기 드렸던 응급실 사용에 있어서 앞으로 조금 더 제약을 받을 수 있다.
음. 네.
그리고 또 신청하는 기간이 1년에서 6개월로 줄어들기 때문에 그런 것 또한 또 신경을 쓸 수 있다라는 것들 정도로 기억을 하시고 앞으로 또 계속해서 저희들이 업데이트를 드리면 좋겠고요. 그리고 19세에서 64세, 이제 성인 나이에 계신 분들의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영주권 취득하시고 5년 되신 분들 또는 시민권자분들에게는 크게 지금으로서는 변화되는 게 없지만 아까 얘기 드렸던 어떤 DACA 조항에 의해서 서비스 받으셨던 분들, 그리고 또 다양한 합법 체류자 신분이시지만 신청이 가능하셨던 분들 가운데서는 이제는 조금 더 혜택 범위가 많이 좁아져서 혜택을 받을 수 없는 케이스가 많아질 것 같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그 근로 요건 충족에 대한 것들이 좀 새롭게 더 많이 각광되어서 좀 많이 좀 강조가 될 것 같다. 그래서 그 부분들도 좀 가깝게 pay attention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음.
그리고 또 영주권 취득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가운데서 예전에 이제 All Kids나 뭐 이런 것들 받으셔도 공적 부조와는 관계없습니다.
네. 음. 네.
괜찮습니다라고 사실 그렇게 저희들이 배우고 많이 얘기를 드렸는데요. 지금 상황으로서는 사실은 이 또한 어떻게 변할지 알 수가 없는 상황이고 최근 들어서는 이 국토보안국에서 사실은 이 각 state마다 제공하는 베네핏을 받는 수혜자들의 인포메이션을 다 가지고 간 상황이고요.
음. 아, 네.
마음만 먹으면 어떤 사람들이 어떤 status에서 어떤 혜택을 받았는지가 다 확인이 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에요.
음.
그래서 저희들이 섣불리 괜찮습니다, 안 괜찮습니다 얘기를 드리기는 좀 힘들 것 같고요.
음.
분명히 그런 특수한 상황에 있으신 분들은 꼭 변호사분과 자문을 가지신 후에 결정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음.
네, 네.
네. 자, 끝으로 시청자 중 이민자 혹은 복수 수혜자 대상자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 있으면 부탁드릴게요.
네, 현재 One Big Beautiful Bill Act를 때문에 시민권자나 영주권자 그리고 또 다른 비자를 가지고 계시는 분들이 많은 걱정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래도 지금 현재는 미국 시민권자들이나 아니면 영주권을 취득한 지 5년이 이제 이상이 되신 분들이나 아주 축소된 예외 이민 신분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큰 영향이 끼치진 않지만 그거를 그 이제 비자나 그런 status를 제외한 나머지 이제 이민자분들이 좀 이민자들에게도 영향이 끼칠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저희도 계속 이제 follow-up을 하면서 업데이트가 있으면 알려드릴 거고요. 만약에 이 이외에 또 다른 상담이 필요하시면 한울종합복지관으로 연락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드리겠습니다.
네. 앞으로도 한울종합복지관에서 행사 계획하고 있는 거 있으면 알려주시죠.
네. 네네.
네.
이렇게 좀 연방 차원에서 좀 많은 어려움들 또는 이렇게 새로운 변화 때문에 좀 긴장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시기이긴 한데요. 그래도 한울은 지금까지 그래왔던 것처럼 다양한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들 우리 한인 사회 그리고 연장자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 서비스를 계속해서 진행하려고 노력을 할 거고요. 그중에서 저희들이 이제 제21회 효사랑 큰잔치가 올해 드디어 10월 4일 날 또 다시 돌아옵니다.
네.
저희들이 20주년 이래부터는 2년마다 한 번씩 행사를 개최를 하는데요. 2년마다 돌아오는 행사이니만큼 더 많은 어르신분들이 사실은 기다리고 계시고 기대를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올해도 2년 전과 같은 장소 글렌뷰에 소재한 윌로우 크릭 커뮤니티 처치에서 좋은 장소에서 좋은 프로그램을 가지고 여러분들 또 찾아뵙기를 원하니까요. 또 더 자세한 정보 나오는 대로 또 소식 알려드리러 나오겠습니다.
네.
네.
시청자분들 보시는 그 노인분들 누구나 다 참여할 수 있나요?
네. 네네. 이 프로그램만큼은 우리 연장자분들이 정말 편안하게 또 가족분들과 함께 어떤 스트레스 관계없습니다. <laughs> 그 누구라도 참여할 수 있는 정말 하나의 공동체로 우리가 함께 어르신들에게 우리의 효사장을 기리고 또 감사를 드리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네네.
많은 호응 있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채널 24.5 WIN TV Chicago. WIN TV는 공중파 채널 24.5를 통해 매일 24시간 방송하는 미 중서부 최대 한인 방송국이며 시카고 한국일보도 함께 경영하는 종합 미디어 그룹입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 WIN TV 시카고의 성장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